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만남과 이별을 경험합니다. 어떤 만남은 기쁨을 주고 어떤 이별은 깊은 슬픔을 안겨줍니다. 왜 이 사람과 만나게 되었을까? 왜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하는가? 이런 의문이 마음을 무겁게 누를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 성철 스님께서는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 깊은 인연의 법칙에 따른 것이라고 하셨습니다. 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고 모든 이별에도 의미가 있다는 말씀입니다. 오늘은 성철 스님의 가르침을 통해 인연의 법칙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과연 우리의 만남과